안녕하세요. 이은주의 심리야놀자 시간입니다. 오늘은 내담자 중에서 의뢰 사유가 좀 많이 빈도수 높은 공황장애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자 합니다. 네. 공황장애는 기본적으로 공황발작이라는 증상을 갖고 있는데 다양한 증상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심장에 무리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심계항진이라고 말하는데 심장이 많이 두근거리거나 아니면 흉부에 좀 통증이 있거나 그 다음에 손에나 발에 좀 땀이 나거나, 근데 손에서 뭐 땀이 날 수는 있는데 좀 이게 심하게 나거나, 그리고 엘리베이터라든지 좀 폐쇄적인 공간에 가면 뛰쳐나가고 싶거나 비행기를 탔을 때도 내가 죽을 것 같다, 질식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빨리 그 자리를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있습니다. 여하튼 이런 증상들 때문에 아, 내가 죽을 것 같다라는 느낌까지도 들어요. 아니요, 죽지는 않습니다. 본인도 이게 죽지 않을 거라는 걸 인지는 하는데 심리적으로는 죽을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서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과호흡도 있고 정말로 그 호흡을 멈출 수가 없는 거. 네, 그래서 진짜 죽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머리로는 이 부분이 심리적인 부분이고 죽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걸 많이 아는데 본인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공황장애는 보통 심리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떤 한 부분만 받는 게 아니라 쇼크 같은 것들을 좀 받는 거죠. 예를 들어서 성추행을 당했다거나, 그 다음에 뭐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뭐 배우자가 있는데 배우자 외도를 들었다거나 봤다거나, 아니면 금전사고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전혀 원치 않았는데 뭐 그 배우자가 뭐 예를 들어 주식으로 인해서 돈을 막 탕진했다거나, 그다음에 뭐 연예인들 부분에 있어서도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내가 돈을 너무 많이 탕진하고 내가 그걸 갚아야 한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약간 표현을 많이 못 하시는 분들한테 공황장애가 옵니다. 표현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잘 못하는 거죠. 비율은 딱히 뭐 내성적이거나 내향적이다는 아닌데 의도적으로 감정 표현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제가 이제 임상적인 경험으로 봤을 때는 약간은 차이가 있는데, 약간은 뭐 내향성이 높으신 분들이 사회적 상황에 대해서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불편해하니까 그럴 수는 있는데, 아주 그렇게 밀도가 내향성하고 외향성하고는 큰 차이는 없어요, 사실은. 네, 그 부분은. 왜냐면 외향적인 분들 중에서도 많이 걸리는데 그 부분은 이런 거죠.
본인이 외향적이다라고 해서 내 이야기를 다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연예인들이 공황장애에 많이 걸리는 이유도 그런 부분들, 심리적으로 불편한 부분을 좀 숨기고 내가 행복한 척, 난 괜찮아 이런 부분을 많이 하고요. 제가 만난 내담자분들도 보통 저한테 뭐 때문에 힘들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공황 발작 때문에 온 경우가 많아요. 공황 발작이 있는데 병원을 일단 가봤는데 병원에서는 아무 이상이 없다 하니 심리적인 부분일 거다라고 얘기하는데 본인이 이야기를 하는 거를 별로 꺼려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본인은 저는 그 부분 별로 괜찮은데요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근데 전혀 괜찮지가 않은 거죠. 그렇죠. 본인이 그 부분은 매우 나한테 큰 스트레스를 줬고 그 부분 때문에 내가 상처를 받았다라는 걸 인정하는 게 되게 중요하죠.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도 약물은 증상을 순간적으로 경감시켜 줄 뿐이지 완치할 수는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고요. 궁극적인 거는 개인이 사고의 전환과 마음 세팅을 통해서 훈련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을 도와주려면 심리치료가 가장 효과적이죠. 누군가가 코칭을 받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내가 털어놓을 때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아무한테나 털어놓는다고 해서 좋은 피드백을 받는 건 아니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성폭행 때문에 공황장애가 왔어요. 내가 털어놨어요, 친구한테. 근데 친구가 야, 너 왜 거기 갔어? 너 왜 그런 옷을 입었어? 뭐 이렇게 얘를 말하면 오히려 더 심해지는 거죠. 아, 그럼 나는 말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두 번째, 내가 뭔가 잘못했구나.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심리 상담 전문가가 다 현명할 수는 없지만 그럼 또 전문가를 통해서 말을 하게 되면 일단 제대로 된 피드백을 좀 받을 수가 있으니까 일단 본인이 어떤 원인이 있는지는 이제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아니, 어떤 원인인지는 파악할 수가 있으니까 그 원인에 대해서 내가 수긍하고 그 다음에 내가 바람직한 생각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죠. 보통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남편이 너무 싫은데도 남편하고 사이가 좋은데요? 저랑 상담을 오래 하다 보면 남편이 너무 싫은 거예요. 그런 경우도 알게 되는 거죠, 사실은. 그걸 인정하는 게 좀 필요한 거죠. 본인이 좋은 사람으로 보이는 것을 본인 스스로가 너무 의식적으로 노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내가 이런 말을 하거나 이런 태도를 보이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본인이 생각을 하는 거죠.
불안에 있어서 수면장애가 있거나 예를 들어 내일 뭔가를 내가 이제 뭐 중요한 뭐 PT를 해야 한다거나 중요한 행사가 있는데 거기서 내가 혹시 공황 발작 때문에 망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있으면 저는 약물 도움 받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약물의 도움을 꼭 받아야 되는 질병 중에서는 저는 불안장애를 넣는데 공황장애는 불안장애의 하나 요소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그렇게 처방받아서 하셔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인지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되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내가 그 부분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거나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자꾸 스트레스가 아니다라고 너무 생각을 하려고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본인이 자가진단하는 게 쉽지 않죠. 그리고 자가진단보다는 저는 한 번쯤은 가서 이렇게 객관적인 자기의 그 상태를 좀 점검받는 거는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본인이 자꾸 자가진단 해버릇하면 또 자가치유를 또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방법을 좀 잘못 사용하게 되면 뭐 기간도 오래 될 수도 있고요. 뭐 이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제대로 된 것들은 괜찮겠지만. 네. 근데 기본적으로 공황장애는 자가치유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 죽을 것 같으니까 약물치료를 하긴 하는데 궁극적으로 완치를 위해서는 저는 이제 심리치료가 되게 바람직하고 긍정적인 생각이 되게 많이 필요하죠. 그리고 내려놓는 것도 많이 필요합니다. 다 잃지 않으려고 뭐 이렇게 하면 사실은 공황장애가 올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거는 이제 전문가한테 말씀하시면 기본적으로 정서와 성격 검사를 토대로 해서 증상과 정서, 성격 부분에서 이제 불안도가 얼마만큼, 우울도도 기본적으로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황장애를 가지신 분들은 중복장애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울도도 높아지고 의욕도 많이 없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같이 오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진단을 받아보는 게 좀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종합심리검사를 받아보시거나 아니면은 간단한 성격 검사는 MMPI나 이제 문장완성 검사 정도, 로샤 검사까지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검사는 3가지 이상은 들어가줘야지 공동적으로 나오는 요소들 가지고 우리가 진단을 내리는 거니까 3가지 이상은 돼야 한다고 보면은 그 3가지 정도 검사를 통해서 아, 이분이 지금 공황 증상을 가지고 있다는 게 3가지가 다 있어져야 되겠죠. 네. 보통 공황장애는 6개월에서 1년 정도로 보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심리치료와 약물 치료를 처음엔 좀 하시죠. 같이 병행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심리치료로 쭉 가는 거고, 이제 요즘에는 인지행동 치료를 많이 하셔서 우리 내담자분들도 자기가 인지행동 치료를 받고 싶은 치료명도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완치된 다음에 재발은 잘 없겠죠. 근데 이제 본인이 완치하지 않은 상태에서 약물 치료를 받았다거나 아니면 심리치료를, 아, 내가 좀 증상이 호전되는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어떤 건지 알았어, 이 정도에서 이제 그만뒀을 때는 어떤 다른 스트레스가 왔을 때 그냥 본인의 생각 패턴이거든요. 그리고 본인의 반응 패턴이니까 본인이 또 그렇게 살면 또 그런 식의 그런 장애가 오는 거죠. 그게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부분을 개선시켜줘야 되는데 생각 부분을 그러니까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꿔주고, 아, 내 문제를 사람들한테 말해도 괜찮아가 돼야 되는데 말하면 안 돼 라고 하거나 나는 뭐 괜찮아 이런 문제 자꾸 부인하려고 하거나 이런 상태에서 치료가 끝났다 그러면 뭐 계속 재발이 되겠죠. 심리치료는 제가 생각할 때 심리치료에 있어서 완치가 되면 재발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거는 내 생각을 바꾼 거니까, 생각을 바꿔서 이제 태도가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 사람이. 그래서 다시 이렇게 퇴행할 경우는 드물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오히려 내가, 아, 난 또 이전과 똑같아 그러면 그건 완치가 되지 않았다고 봐야 되겠죠. 달라지지 않은 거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계속 뭔가는 시도할 필요는 있겠죠. 지금 공황장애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궁금한 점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말한 증상 외에 다른 증상이 있어서 이 증상을 좀 감별받고 싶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변해드리도록.